네, 안녕하세요. 장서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김백입니다.
지금 저희가 소개해드릴 제품 바르는 물광 마스크팩, 바르는 하이드로겔 물광 마스크팩인데요.
음?
저희는 그럼 광고 보고 잠시 뒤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큐!
같이 이런 거.
실시간 쇼핑 방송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광고 보고 오셨습니다. 자, 우리 광고 진짜 재밌지 않아요?
네, 그 진짜 재밌어. 박나래 씨 나와가지고 <clears throat> 막 뛰고.
어, 박나래 씨 나오고 막 우리 쇼호스트들 막 뛰어다니고, 근데 어, 저랑 서정 씨가 있었다면 더 재밌었을 텐데 우린 빠졌어요, 광고할 때, 그죠?
음, 그거 나한테 찍는다고 얘기도 안 하고 찍었어요.
우린 뭐 근데 상품 설명을 워낙 잘하니까 그런 건 뭐 너무 막 음, 질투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음, 맞아?
<laughs> 자, 오늘 바르는 물광 하이드로, 하이드로겔 마스크팩인데요.
네.
자, 이게 마스크팩도 되지만 뭐 손 같은 데 발라도 괜찮고요. 어떻게 보면요, 우리 기초 마지막 단계에 수분크림 그 위에 바르는, 바르고 자도 되잖아요.
바르고 자는 팩이에요.
음.
수면 팩으로, 수면 팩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그 상품인데, 요게요.
음.
어, 제가 이걸 어제도 했거든요.
음. 이게 진짜 좋아요, 이거.
진짜. 이게,
살구색 약간.
이 탱글탱글함 보이세요?
되게 이게 쫀쫀한 게 비주얼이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비주얼이 일단 장난 아니고, 어제 방송을 할 때 많은 분들이 어, 너무 좋아 보인다. 근데 만 원인데 배송비가 아깝다. 배송비가 무료가 아니거든요.
음.
아깝다 많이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매해주신 분들 계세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방송 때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고 많은 분들이 구매해주시는 제품 바로 이 물광 마스크 바르는 하이드로겔인데요. 이게 이렇게 바르다 보면은 이렇게 막이 생겨요. 이렇게 막이 생기는 게 이게 바로 하이드로겔이에요. 얘를 시간이 지나고 이렇게 놔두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피부 온도에 얘가 쫙 녹아들면서 우리 피부에 수분을 전달해주고 흡수가 되게 되면서 이렇게 만나실 수 있는데, 요거 수분크림으로 사용하기엔 약간 무리가 있는 게 이거를 하고 화장을 하면 밀려요.
그렇죠. 음.
그렇다 보니까 수면팩으로 사용하시면 너무 좋고, 왜 이제까지 저희가 마스크팩 방송 쭉 하다 왔잖아요.
밀려. 어. 그쵸. 음.
그 마스크팩은 그 마스크를 붙일 여력 되시는 분들은 정말 가볍게 하실 수 있는데 그럴 그 시간조차 없, 없이 너무 바쁘게 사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피부 관리는 관심 많으시거든요.
맞아요. 정신없어. 어. 해야 되는데 굳이 마스크팩까지 붙일 그 체력도 안 되고 붙이고 떼고 에센스 남은 거 칠 시간도 없고 힘들단 말이에요.
음, 해야 돼. 음. 시간도 안 되고, 어.
근데 이건 여-, 정말 여러분들
음. 이렇게 올려놓고 주무시면 돼요. 주무시면 끝.
주무시면 되고요. 특히나 우리 얼굴에서 수분이 날아가는 게 수면 중에 칠십 퍼센트 이상 수분이 빠져나간대요.
맞아요.
그래서 아마 아실 거예요. 자고 일어나면 얼굴이 더 푸석푸석해져 있고 주름이 더 깊어져 있는 것 같고 그런 느낌 뭔지 아시죠?
뭔가 땡기고, 어,
다들.
맞아요.
음. 그럴 때 요 수면팩, 하이드로겔 요, 음, 바르는 팩 이거 하나면요 아침에 느낌이 다릅니다.
요걸로.
이게 수분을 그냥 한 번 쭉 주고 끝나는 게 아니고 수면하는 동안 지속적으로 계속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맞아.
어, 물을 한 방울씩 똑똑 계속 넣는 거지.
그런, 음.
어, 우리 피부에.
음. 그렇게 만나는 팩인데, 얘가 그 수면을 하시기 전에 그냥 얹어놓고 주무시면 되는데, 이거는 뭐 따로 마스크팩 관리처럼 시간을 할애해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자는 시간 동안 우리가 뭐 심신의 그 피로도 풀면서 피부 관리까지 하실 수 있으니까 정말 요즘 바쁜 그 현대인들의 사-, 생활에는 이게 진짜 똑똑하게 화-, 그 피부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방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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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게 생각이 돼요.
요즘 삶이 너무 빠르고 자극적이고 못 따라가겠어 진짜.
음.
근데 여러분들 요 팩은요, 제일 그 남성분들도 저는 추천을 드려요. 남성분들이 마스크팩 하는 걸 조금은 얼굴 바르게 네, 계획, 계획에 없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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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우리 대규 씨 제가 직접 발라주고 있는데 이쪽에만 발라볼게요.
네, 음, 정,
제가 이쪽에만 바를 건데 저 지금 되게 대충 바르는 것 같지만 되게 정성스레 바르고 있는 거니까 알죠?
네, 제가 지금 정성껏 바르려고 말하려고 했는데 이게 정성껏 하는 거라니까 <laughs> 말 말이 없네요.
<laughs> 자,
<laughs> 손을 닦는 건지 제 얼굴에 바르는 건지.
자, 이렇게 하는 건데.